샬롬, 고등부 친구들 안녕. 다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일 학기 Morning Glory가 끝이 나고 벌써 시간이 흘러 이 학기 Morning Glory가 시작되었습니다. 와! 일 학기 때와 마찬가지로 매일 아침 여섯 시 다양한 고등부 친구들의 목소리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른 아침에 듣지 못하더라도 꼭 오늘 하루 이 Morning Glory를 통해 여러분의 삶의 말씀이 끊기지 않기를 소망하면서 이른 아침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는 Morning Glory 아침 묵상. 안녕하세요. 저는 구월 사일 월요일 Morning Glory 진행을 맡은 권승찬 전도사입니다. 오늘 한 구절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너무나도 작고 작은 겨자씨가 좋은 땅에 심긴 후에 자라나게 되면 공중의 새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세상에 고통받고 지친 자들이 쉴 수 있는 하나님 나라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 이전에 먼저 예수님께서는 마음밭에 대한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땅이 딱딱한 길가 또는 돌밭, 가시밭길, 그리고 좋은 땅을 이야기하시면서 각 밭에 씨를 뿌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그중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지게 되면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좋은 땅이 되어야겠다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땅은 스스로 바뀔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땅이 딱딱한 길가라면 누군가 와서 땅을 부드럽게 다져야 할 것이고, 돌밭이라면 누군가가 돌을 제거해 줘야 하며, 가시밭길이라면 그 가시를 누군가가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즉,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마음밭을 바꿔주셔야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말씀이라는 씨를 뿌리셔야 좋은 땅으로 바뀐 우리가 큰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오늘의 한 구절 묵상 말씀처럼 조그마한 겨자씨가 자라서 수많은 사람들이 쉴 수 있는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기에 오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밭이 어떤 상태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농부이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좋은 땅으로 바뀌어서 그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꽃피워 나가는 삶을 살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찾아오신 주님을, 함께 하신 주님을 오늘 이 하루 함께 경험하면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형태이든 상관없이 우리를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주님의 도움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의 도움 안에서 더더욱 하나님의 나라를 피워나가는 세상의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가 되기를, 더더욱 주님을 드러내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이자 왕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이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귀한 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까지 이른 아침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는 Morning Glory 아침 묵상 구월 사일 월요일 진행을 맡은 권승찬 전도사였습니다. 빛이 있으라. 안녕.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오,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자, 우리 함께 처음부터 고백해 볼까요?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오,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미련한 사랑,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좋은 소식을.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네.